돼지 기름의 역사는 인류의 시작부터입니다. 최초의 문명부터 사람들은 동물의 지방을 사용해왔습니다. 음식에 에너지와 맛을 더하는 방법입니다. 돼지 기름은 돼지의 복부 지방에서 얻어지며 특히 추운 기후에서 많은 문화의 요리에 필수적인 재료였습니다. 높은 융점을 가진 재료가 필요했던 곳에서 그것이 수천 년 동안 인류 생존의 필수적인 재료였습니다. 왜 갑자기 지난 몇십 년간 우리에게 믿어지게 됐을까요? 돼지기름이 사람에게 해롭다는 주장 뒤에는 경제적, 정치적, 광고적 이해관계가 숨어 있으며 이를 감추려는 글로벌 권력이 존재합니다. 그리고 이 단편 다큐멘터리에서 곧 밝혀질 것입니다. 고고학적 증거에 따르면 돼지의 길들이기와 따라서 돼지기름 생산은 적어도 만 년 전 고대 메소포타미아에 위치한 중동에서 시작되었다고 합니다. 돼지 기름은 요리의 필수적인 재료였습니다. 튀기기, 굽기, 볶기에 사용되었고 연고와 화장품 제조에도 사용되었습니다. 돼지 기름은 높은 녹는 점으로 인해 따뜻한 기후에서 보관하고 운반하기에 이상적인 음식으로도 소중히 여겨졌습니다. 역사를 통틀어 모든 문화에서 소비된 음식이었습니다. 유럽과 아시아 전역에 상업 루트와 이주를 통해 퍼졌습니다. 고대 로마에서 돼지 기름은 소시지와 소세지 만들기에서 인기 있는 재료였습니다. 중세시대에 돼지 기름은 유럽 요리, 특히 농촌 지역에서 기본 식품이었습니다. 신선한 고기가 부족했던 곳에서 돼지 기름에 대한 악마화는 이십 세기 중반에 겨우 시작되었지만 심장 혈관 질환과의 원인 관계에 대한 증가하는 선전 때문에 소비가 감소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현재 과학적 증거는 이러한 믿음을 완전히 지지하지 않습니다. 사실 모든 것은 마케팅 전략이었습니다. 이십 세기 초 프록터 앤 갬블 비누 생산을 최적화하고 회사의 방대한 목화씨 오일 공급을 어떻게 활용할지 방법을 모색하고 있었습니다. 정유 발명으로 인해 이것은 이 회사가 생산하는 촛불 수요를 감소시켰습니다. 프록터 앤 갬블은 면화씨 오일을 두꺼운 진주색 물질로 변환하는 수소화라는 새로운 기술에 투자했습니다. 천구백십 년경 우프턴 싱클레어의 소설 더 정글이 출판된 지 몇 년 후 프록터 앤 갬블은 이를 수소화 식물성 기름이라고 명명하고 크리스코라고 불렀습니다. 유명한 소설가였다.
그의 소설에서는 고기 소비를 악마화하고 준비 과정에서의 위생에 대한 걱정을 드러냈다. 프록터 앤 갬블 회사는 이 소설이 미국 대중 사이에서 육류 소비에 대해 일으킨 적대감을 활용했습니다. 와 그 파생 상품들, 그 중에는 돼지 기름이 있고 이것이 크리스코를 알리게 되었습니다. 새 식물성 기름을 건강한 돼지 기름 대체품으로 소개했습니다. 그들의 광고 얼굴은 즉시 히트를 쳤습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역사라고 하죠. 유감스럽게도 백 년이 넘은 후에야 우리가 발견한 것은 식물성 기름이 우리 몸에 가장 해로운 기름 유형일 가능성이 높다는 것입니다. 트랜스 지방 함량이 높기 때문에 제가 이 주제에 대해 다큐멘터리를 만들었습니다. 확인해 보세요. 하지만 어쨌든 우리의 주요 주제로 돌아가 봅시다. 돼지기름이 우리 건강에 정말로 그렇게 나쁜가요? 백 년 이상 우리가 믿게 된 방법은 답은 아니오입니다. 돼지기름은 포화지방이 많이 함유되어 있다는 것이 사실입니다. 과거에는 포화지방이 엘디엘 콜레스테롤을 높인다고 여겨졌습니다. 피에 나쁜 것이 심장질환 위험을 증가시켰습니다. 그러나 최근 연구에서는 포화지방과의 관계가 그리고 콜레스테롤, 엘디엘은 생각했던 것보다 더 복잡합니다. 간단히 설명하려고 최선을 다할게요. 포화지방이 항상 엘디엘 콜레스테롤을 높이는 것은 아니에요. 그 영향은 포화지방의 종류에 달려 있어요. 섭취된 양과 전반적인 식단 구성. 붉은 고기와 유제품에 있는 장쇄 포화지방은 엘디엘 콜레스테롤을 높일 수 있습니다. 반면에 코코넛에 있는 단쇄 지방은 그렇지 않습니다. 팜유는 중성적이거나 심지어 긍정적인 효과를 가진 것 같습니다. 돼지기름의 포화지방은 주로 장쇄형이며 이는 우리 혈액 속 나쁜 콜레스테롤을 포텐적으로 증가시킬 수 있는 포화지방 유형입니다. 그러나 돼지 기름은 또한 단일 불포화지방 사십 퍼센트, 다중 불포화지방 십 퍼센트를 포함하고 있는데 이는 심혈관 건강에 유익하다고 여겨집니다. 요약하자면 돼지 기름의 육십 퍼센트는 심장에 좋다고 입증된 지방으로 구성되어 있고 사십 퍼센트는 이론적으로 불량한 식습관을 가지고 있다면 우리 혈액에 나쁜 콜레스테롤 수치를 높일 수 있습니다. 양과 비율에 관해서는 돼지기름에는 좋은 지방이 나쁜 지방보다 많습니다. 결론적으로 지난 백 년 동안 우리에게 그려졌던 것처럼 그렇게 나쁘지 않습니다.
적당히 사용한다면 우리의 심장에 중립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으며 이론적으로 장기적으로는 이로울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 주장을 입증할 연구가 아직 부족합니다. 확실한 것은 식물성 기름보다 요리에 더 좋은 선택이라는 것입니다. 즉, 면화, 해바라기, 카놀라에서 나오는 그런 기름이 실제로는 심혈관 건강에 가장 해로운 기름입니다. 대중적인 믿음과 달리 돼지기름은 건강에 여러 이점을 제공합니다. 적당히 사용할 때 비타민 A, D, E가 풍부한 원천입니다. 면역 체계, 시각 건강 및 칼슘 흡수에 필수적입니다. 또한 아연, 철분 및 셀레늄과 같은 미네랄을 제공합니다. 뇌 기능과 발달에 중요합니다. 최근 몇 년 동안 돼지 기름과 심혈관 건강 사이의 관계가 재평가되었습니다. 최근 연구들 돼지 기름을 적당히 섭취할 때 심장 질환의 위험이 증가하지 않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게다가 에이치디엘 콜레스테롤 수치를 높일 수 있다는 것도 밝혀졌습니다. 돼지 기름은 다양한 요리에 사용할 수 있는 다재다능한 재료입니다. 튀기기, 구이, 볶기, 로스팅에 이상적이며 고기, 야채, 디저트에 풍부하고 깊은 맛을 더해줍니다. 또한 그것의 높은 녹는 점은 고온에서 튀기기에 이상적인 선택을 만듭니다. 주의, 이 단편 다큐멘터리의 메시지는 여러분이 매일 고량의 돼지기름을 섭취해야 한다는 것이 아니며 더더욱 그런 것을 암시하는 것도 아닙니다. 소비해야 할 유일한 지방원은 그것이어야 합니다. 당신의 식단은 닭고기나 생선과 같은 희박한 단백질과 미가공 적색육이 풍부해야 하며 소시지, 소세지, 가공육은 전혀 없어야 합니다. 당신의 식단에서 탄수화물을 완전히 제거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즉, 사탕, 설탕, 케이크를 먹지 마세요. 하지만 무엇보다 섭취하는 지방의 종류를 균형 있게 해야 합니다. 올리브 오일은 식물성이 아닌 훌륭한 지방원입니다. 올리브가 과일이라는 것을 기억하세요. 이 기름은 건강에 좋은 성분이 있어요. 아보카도 오일처럼요. 다음 비디오 주제에 대해 알려주세요. 천 개의 댓글에 도달하면 작업을 시작합니다. 이 비디오에서 본 것처럼 콘텐츠를 만드는 법을 배우고 싶고 유튜브로 생활하고 싶다면 설명 섹션과 이 비디오의 첫 번째 댓글에서 무료 수업을 제공합니다. 채널이 성장하는 데 매우 중요한 당신의 지원도 기억하세요. 멤버십을 아주 저렴한 가격에 구매하고 우리가 회원님께 제공하는 모든 혜택을 누리세요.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어서 관심 있을 두 개의 비디오가 나옵니다. 안녕히 계세요. 다음에 뵙겠습니다.